오형식에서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서 나온 오형식 정리 다 끝내드렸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렇죠? 머릿속에서 한번 정리를 딱 해놓으시기 바랍니다. 뭐가 나올지부터 시작해서 탁탁탁 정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. 무슨 말 알겠죠? 됐나요? 예. 정리 다 됐습니다. 그렇죠? 머릿속에서 이거 한번 한번 그려보실 수 있도록 정말 정확히 아실 수 있도록 해놓으시기 바랍니다. 매번 봤는데 오늘 이제 총 정리하고요. 다시 볼 기회는 거의 없을 것 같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이 반드시 정리해놓고 머릿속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됐나요? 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네. 머릿속에 정리해놓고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어떻습니까? 그렇죠? 저 일이팔에 등장하는 example 일부터 칠까지를 한번, 그렇죠? 그 이유를 지금 이 표에 적합한지를 보면서 어떻습니까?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네, 잠깐 확인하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일단 해놓고 잠깐 쉬시면서 이거 확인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오케이.